예, 두 차례나 나오셔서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예, 예,
제가 지금 그 쭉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서 제대로 못 들은 거 몇 가지만 좀 확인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마지막 질문이 뭐였냐면 그 김 비서관이, 김건우 비서관이 그 저 김필승 이사한테 전달했던 대응 방안 요거에 대해서 물으셨는데 전혀 모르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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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이제 그 직전에 있었던 검찰 조사 내용을 이렇게 요약하고 이렇게 이렇게 대응해라 이런 내용인데 그 김건우 보좌관이 그런 검찰 조사 내용을 어떻게 알았는지 혹시 그런 건 모르십니까?
며칠 전에 법정에서 그 진술을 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내용은 김필승을 그 전날 만났을 때 김필승 이사가 정동구 이사장 검찰에 갔다 온 후에 이야기를 들은 거를 메모를 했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메모를 했다. 예. 근데 그런 걸 전달하거나 메모하는 과정에 증인이 관여하신 바는 없으신 거군요.
예, 예. 아니요, 저는 그 자체 문건도 나중에 저는 알게 됐습니다.
네.
예,
또 관련되는 일인데 이제 그 지금 오늘 이야기가 많이 나온 전경련의 이승철 부회장, 그분은 우리 심판정에서 뭐라고 증언을 하셨냐면 이 문제가 터진 이후에 이제 국회 국정조사에 가서 아 이건 전경련이 주도한 것이다 라고 이제 위증을 한 것으로 지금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심판정에 나와서 그때 위증을 했는데 그렇게 위증을 한 거는 증인께서 이게 청와대 개입 사실을 이야기하지 마라, 전경련이 주도한 것으로 얘기해라, 이렇게 얘기해서 위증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증인이 그렇게 말하자면 사실과 달리 증언해라 라고 지시하신 사실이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법정에서도 다투고 있는 상황이고 오히려 8월 말인가 9월 달에 언론에 집중 의혹 보도가 됐을 때 이승철 부회장이 더 적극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언론에 대응하자라는 이야기를 먼저 했고 국정감사 대비해서도 이승철 부회장이 거기 전무하고 같이 와서까지 그 문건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대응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걸 참고로 해서 저희들도 사용을 했습니다.
예.
근데 증언은 그 반대로 제가 지시해서 그 문건을 가져왔다 그랬는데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경련 측에서 가져온 대응 방안이 청와대 개입하지 않은 것으로 하자 이렇게 돼 있었던 건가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조금 의문 드는 것이 지난번 심판정에서 증언하실 때 그 지금 증인 수첩에 보면 BH 개입 X 이렇게 화살표에서 전경련 주도 동그라미 뭐 이런 메모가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메모를 마치 피청구인께서 이렇게 지시하신 것처럼 말씀하셨던 것 같이 기억이 나는데 그 메모는 그럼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그 메모는 10월 12일 날 대통령께 정책조정수석이었던 저와 민정수석과 홍보수석이 세 명이 가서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한테 건의를 드리는 상황이었습니다. 대통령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뭔가 말씀을 하셔야 된다. 하신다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좋겠다. 국감도 이렇게 지금 나름대로 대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과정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피청구인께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증인이 보고드리며 건의드린 내용을 메모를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저희들 세 수석이 서로 미리 이야기를 나누고 이렇게 그동안도 국감에 대비해서 이렇게 대응을 하자라는 공감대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전경련도 국감에 나와서 그런 식으로 답변을 했다. 그리고 실제로도 재단 모금 과정은 BH가 주도한 게 아니고 전경련이 실제로 주도를 한 거다라고 하는 식의 논의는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역시 관련되는 것인데 지금은 이제 이게 문제가 된 이후 상황이었고요.
예, 예.
이 재단 설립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 지난 바로 며칠 전에 그 증인과 함께 했던 방기선 국장이 나와서 뭐라고 증언을 했냐면 이 재단 설립과 관련돼서 증인께서 이건 좀 비밀리에 진행해라 이렇게 지시하셨다고 얘기해서 좀 비밀리에 진행했다 이렇게 증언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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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이 설립을 청와대에서 비밀리에 진행을 했습니까?
제가 비밀리에 하라고 이야기한 기억은 없지만
그렇게 말하자면 뭐 은밀하게 하라든지 막 알려지지 않게 하라든지.
대통령, 아니요, 대통령께서 7개 대기업 회장과 독대했다는 사실 자체는 당시에 항상 비밀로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차원에서 아마 이야기를 했던 거지 재단 설립 자체는 비밀로 할 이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네. 그러면 다시 이제 아까 그 뒷상황으로 다시 돌아가서 의문이 이제 연결이 되는데요.
예, 예. 예,
그 이제 청와대 수석분들이 모이셔서 아 이거는 전경련이 주도한 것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하셨다는데 지금 제가 이제 여러 차례 그 질문을 드린 것인데 이게 이렇게 지금 말씀 들어보면 참 좋은 취지에서 법인을 설립해서 좋은 취지로 운영을 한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왜 그걸 아 이거 청와대가 주도한다라고 하고 왜 당당하게 밝히지 않으시고 전경련이 한 거고 청와대는 개입 안 했다 이렇게 그 일을 풀으셨어요.
모금 과정은 실제로 대통령께서 7개 그룹 독대를 하시고 그전에도 여러 그룹 회장들한테 재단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말씀도 하셨기 때문에 그 모금 과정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BH가 주도했다라고는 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고, 단지 이 인선 과정이 저희들은 좀 문제가 될 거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름대로 회의를 해서 추천을 하긴 했지만 그 외에 전경련 인사들이나 재계 인사들이 포함이 이사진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점에서는 비판의 소지가 있다고 판단해서 그랬던 겁니다.
인선이 왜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인선은 대통령께서 당신은 문화계 인사를 다 여러 스크리닝을 거쳐서 제일 괜찮은 사람으로 추천을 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사후적으로 지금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아마 이 인선 중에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판단으로 그래서 그렇게 인선의 경우는 상당히 전경련이 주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되겠다라고 하는 판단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아, 초기 하실 때는 인선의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셨었는데 문제가 되고 나니까 아, 이거 인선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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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모금에는 우리가 직접 관여를 안 했으니 예, 인선 문제는 그냥 역시 합해서 관여하지 않은 것으로 정리하는 게 좋겠다.
예, 예.
이렇게 건의드렸다는 뜻인가요?
예, 인선은 추천한 걸로 하죠. 그 문제는 이미 이성철 부회장과도 인선의 문제에 대해서 제일 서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논의를 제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모금 문제에 대해서는 실제로도 전경련이 그 당시에 이성철 부회장과 논의할 때는 그렇게 서로 논의를 안 했었습니다. 인선 문제가 제일 그 당시에 핵심이었습니다.
인선이 문제가 되니까 그게 문제가 될 우려가 있다 해서 그 부분을 감출한 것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 점은 왜 전경련이나 재계 이사에 포함이 안 된지 의문이 분명히 제기될 거고, 당시에 이 최순실 씨가 인선에 개입됐다라고 하는 의혹이 계속 보도됐고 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사후적으로 이거는 문제가 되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겁니다.
네. 그러면 아까 수석들끼리 모여서 논의하실 때는 이 재단 관련 인사 인선에 최서원 씨, 최순실 씨 이분이 관여됐다는 것을 알고서 이렇게
예, 그래서 지난번에 또 제가 증언을 했지만 당시에 비선 실세가 있다는 걸 좀 인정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건의까지 그 당시에 드렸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건의도 드렸었고, 예.
예, 예.
그럼 이제 다시 또 앞으로 돌아가 가지고요. 아까 지금 인선과 관련돼서는 청와대 수석 비서실에서 뭘 이렇게 드린 것이 아니고 피청구인께서 뭐 정관, 조직도, 임원 명단 이런 거를 그냥 자료를 주셔서 그대로 전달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 자료를 어떻게 뭐 밀봉된 형태로 받아서 그대로 했나요? 아니면 그래도 서류를 한번 이렇게 자세히 안 보시더라도 어떤 서류인지는 한번 보셨나요?
그 이사진 명단을 이렇게 이력서와 같이 이렇게 주셔서 보고 전화번호도 그때 이제 적은 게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서류인지는 확인하고 이제 전달해 주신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 서류를 만든 그 정부 부처나 청와대 비서실은 없거든요. 그건 그 서류를 보면 어떤 형태의 서류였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개인이 만든 서류였습니까? 아니면 증인이 보기에 어디 정부 다른 부서, 뭐 예컨대 문체부나 청와대가 아닌 뭐 다른 부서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서 만든 서류였습니까? 증인이 보셨을 때.
어, 일반적으로 정부 공식 문건 포맷은 있기 때문에 그 문건은 그냥 일반 뭐 정부에서도 문건을 그런 식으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냥 일반 문건이요. 만들 수는 있지만 뭐 공문서 형태 그건 아니었군요.
예, 예. 그렇지만 일단 일반 문건 공문서 형태는 아니었습니다.
네.
예.
그러면 그걸 누가 작성했는지 그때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대통령께서 우리 교문수석실을 통해서 받으신 건지 아니면은 전문가 통해서 받았는지는 저는 정확하게 뭐 거기에 대해서는 몰랐고 제가 그 전문 담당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고 단 인선에 대해서 그 명단은 대통령께서 한번 그 검증도 했다라고 말씀하셔서 민정도 통해서 다 왔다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판단, 예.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뭐 특별히 누가 만들었는지 어디서 받았는지 말씀 안 하셨고 다만 임원 명단에 대해서는 검증을 다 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뭐 직접 검증이나 이런 건 없이 바로 전달했다 이런 취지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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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지금 우리 지난 심판정에 나온 분들 얘기, 요것도 하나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아까 피청구인 측 그 질문에 답변하시면서 제가 잘 이해를 못해서 그걸 다시 여쭙는데요. 아까 그 정동구 씨, 그 초대 이사장 이분을 이제 고문으로 가는 게 어떠냐라고 제안하시면서 이제 저는 뭐라고 들었냐면 그 정동구 씨가 추진하던 청년 체육인 해외 진출 문제와 관련돼서 뭐 고문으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조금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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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어, 저도 대통령께서 왜 그 취임한 지 얼마 안 돼서 고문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하신지는 솔직히 그 당시는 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하신 취지는 정동구 이사장이 하고 계시는 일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재단 일에 좀 소홀할 수도 있다.
네.
뭐 그런 취지로 말씀하셔서 제가 정동구 이사장한테 고문으로 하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대통령 말씀하신 거를 좀 활용을 해서 지금 하고 계시는 청년 체육인 해외 진출 회장 하고 계시는 이 일에 좀 지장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고문으로 하시는 게 어떻겠나, 혹은 그 일 때문에 이 K스포츠에 좀 소홀할 수도 있다, 이렇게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고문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요 청년 체육인 해외 진출 문제는 정동구 씨가 그 K스포츠 이사장으로서가 아니라 다른 지위로서 하던 거니까 그 일을 해야 되니 고문으로 물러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취지군요.
예, 예, 그 다른 직위로 원래 하고 계시던 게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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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피청구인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건 아니고, 그러니까 피청구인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는 없어서 이렇게 증인이 조금 이제 말을 바꿔서 이렇게 하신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렸다라고는 보고 드렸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사장으로 취임하신 정동춘 씨는요, 그 K스포츠 운영과 관련해서 본인은 이 재단법인에 대해서는 좀 지식이 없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문제가 막 발생하기 전까지는 뭐 이사회에서 해야 되는 건 잘 몰랐고 주로 이제 최서원 씨가 이야기하는 걸 참고해서 운영을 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최서원 씨는 아무 관계가 없는 분인데 왜 그걸 참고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뭐라고 하셨냐면 최서원 씨가 얘기하면은 증인께서도 또 똑같은 취지의 그 K스포츠 운영과 관련돼서 말씀을 하셔서 아 이게 그 말하자면 청와대 이런 국가의 뜻이구나 해서 이제 K스포츠를 운영했다고 하시거든요. 결국 그러면은 이 K스포츠 운영과 관련돼서 증인께서 그 정동춘 이사장한테 여러 가지 이런저런 뭐 참고 말씀이나 뭐 지시사항 같은 걸 전달하시고 하셨던 모양이죠.
법정에서 한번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정동춘 이사장한테 사업 이야기 가지고 한 것은 제가 기억하기는 없습니다.
네네. 없으시고요.
단 정현식 사무총장을 이제 이사로 이제 그만두게 하라라고 하는 대통령 말씀을 전달한다고 전화를 한 게 아마 유일할 겁니다.
아, 운영과 관련돼서는 증인께서 정동춘 이사장과 통화하거나 이야기하신 사실이 없으시군요.
운영과 관련해서는 주로 예, 주로 하면은 정현식 사무총장에게 확인하고 그랬었습니다. 예.
증인 말씀이 옳다면 정동춘 씨는 최서원 씨 얘기를 듣고 운영을 한 셈이 되네요.
아마 저는 그 사실은 모르지만 제가 정동춘 이사장한테는 그런 식으로 사업 이야기를 하고 한 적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정동춘 그 이사장은 뭐라고 증언하셨냐면 이제 이 문제가 불거져서 그 전경련에서는 아, 사퇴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제 사퇴 발표를 했다가 이제 번복을 하셨거든요.
예.
그래서 번복한 이유가 뭡니까? 라고 이제 확인을 했더니 이제 전경련 이승철 부회 전경련이나 아니면 증인께서는 아, 사퇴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최서원 씨가 이거 아니다, 사퇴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아, 이게 삼자 합의가 안 됐구나. 그래서 이제 사퇴를 다시 번복했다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우선 증인이 그 정동춘 씨한테 사퇴하는 게 좋겠다고 권고한 건 사실입니까?
그 사퇴 권고는 이승철 부회장이 먼저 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먼저 했고요. 네.
근데 어느 날 이승철 부회장이 전화를 해서 갑자기 정동춘 이사장이 사퇴 못하겠다고 하면서 그 최서원 씨를 들먹이면서 이야기를 한다. 이게 큰일 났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서 그럼 제가 전화해서 한번 설득해 보겠다.
네. 네.
지금 이 상황에 사퇴 안 하고 또 뭐 최순실 씨 거론한다는 자체가 이 진짜로 그 큰일 날 상황이다라고 한 생각을 이제 이승철 회장이 해서 제가 전화를 했더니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에 어차피 두 재단을 통합을 해서 전경련 산하로 하기로 그 당시에 이성철 부회장이 아이디어를 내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정동춘 이사장이 사퇴를 안 하면 문제가 더 심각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동춘 이사장한테 사퇴하는 게 바람직하다. 그리고 나중에 이게 통합된 재단이 잘 운영이 되든지 문제가 없이 되면은 이성철 부회장하고도 이야기했지만 다시 뭐 기회가 있으면은 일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겠나 하는 정도의 이야기를 그 당시에 했었습니다.
그 증인께서 말씀하시는데도 그 정동춘 이사장께서는 그 뭐 최서원 씨 뜻을 확인해야 된다든지 뭐 그렇게 뭐 반발했었나요? 아니면 그 통화 때는 알겠습니다 이렇게.
그 통화 때는 기본적으로 알겠다고 하면서 그 내용을 대통령한테 좀 이야기를 해달라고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니 그 상황을 왜 대통령한테 제가 이야기를 하나라고 그거는 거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정동춘 씨가 증인한테 대통령의 뜻을 확인해 달라 했군요.
대통령한테 말씀을 드려서 이 사실을 최서원 씨한테 전달되도록 해달라고 해서 제가 <laughs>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나?
네, 네.
저는 뭐 최순실이라는 분도 모르고 그 사실을 대통령한테 한 번도 이야기 들은 적이 없는데 대통령께 어떻게 이야기를 하나? 그냥 원래대로 사퇴하는 게 좋겠다 이야기 그냥 했습니다.
오히려 대통령께 말씀드려서 최서원 씨에게 전달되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까?
예, 제 기억으로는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관련 한두 가지만 더 이제 지금 이제 증인 쭉 이 사건을 보면서 좀 궁금해지는 것이요. 그 이제 대통령께서 이제 여러 가지 좋은 뜻으로 이렇게 법인을 두 개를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시킨 것까지는 뭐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국가에서 하는 일이 굉장히 많고 이제 피청구인 대리인들께서도 지금 이런 일은 국가 지금 운영해 보면 아주 아주 극히 일부의 일이다. 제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 법인이 물론 금액으로 보면 제법 되지만 이 국가 운영에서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이거든요. 이런 일에 대해서 물론 이제 초기에 뭐 이제 좋은 사람이 돼야 되니까 뭐 이름도 지어주고 정관도 해주고 임원도 선임해주고 뭐 거기까지는 또 이해를 할 수가 있겠는데 그 다음에는 이 국정 운영을 따지고 보면 이런 운영은 이사회나 이런 임원진한테 맡겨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보면 상당히 세세한 부분을 계속해서 청와대에서 관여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뭡니까?
어, 기본적으로 지난번 출석해서 증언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부의 핵심 두 과제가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조경제는 17개 창조경제혁신센터가 나름대로 이제 뿌리를 내려서 17개 지역에서 잘 정착이 되고 벤처 창업 붐이 많이 생기고 일자리도 늘고 있는 시점이었지만 이제 문화융성까지 그것이 융합이 되면은 이제 앞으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질 거라는 생각을 대통령께서 하셨고, 저도 그 점에서는 제 담당 분야는 아니지만 도울 수 있는 대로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재단의 출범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사업 측면에서는 담당 부서가 있고 해당 그 민간 재단이기 때문에 그게 정부가 지원만 잘하고 세계 대통령 뭐 순방에 내릴 때 잘 활용만 하면은 굉장히 우리 기업들도 좋아지겠다라고 하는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대통령께서는 항상 지시하실 때 굉장히 세세하게 구체적인까지 다 지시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 차원에서 제가 그 당시는 어차피 말씀하신 대로 제 많은 업무 중에 일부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빨리빨리 대통령 지시에 그냥 순응한다는 차원으로 제 나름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그냥 한 측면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돌이켜보면은 아까 롯데 케이스나 몇 번 케이스에 제가 대통령한테 이건 적절하지 않다고 건의드렸던 것과 같은 일들을 더 많이 좀 여유를 가지고 했어야 된다라는 판단을 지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기본적으로 이 사업이 중요하다. 그래서 대통령이 지시하시면은 이거 빨리 수행을 해야 된다라고 단순히 그냥 저는 반복적으로 했던 측면은 있었습니다.
그 증인 말씀에 따르면 지금 피청구인 대리인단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피청구인께서 이 사업이 이 지금 창조경제나 문화융성을 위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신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아주 뭐 사소하게 뭐 1%도 안 되는 이런 것보다는 좀 큰 거였던 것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문화융성이 상당히 중요한 어떤 우리 경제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중요한 어떤 계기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한 두 가지만 사소한, 이건 좀 사소한 거 여쭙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KD 코퍼레이션이라든지 플레이그라운드라든지 지금 더 블루케이 이런 회사들을 이제 피청구인께서 많이 이제 챙겨주셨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지난번에 뭐라고 그러시냐면 그런 회사들은 피청구인께서 이렇게 뭐 자료도 주고 뭐 좀 어떻게 해봐라라고 지시하셨지 경제수석실에서 이렇게 발굴해서 한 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어디 무슨 뭐 방송에 나와서 한 것도 아니고, 예.
예, 예.
그러면 이런 회사들은 누가 추천한 거예요?
경제수석실에서 안 하면 어디서 이걸 추천합니까?
예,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KD 코퍼레이션이나 이런 여러 가지 개별 기업에 대해서 대통령 말씀하실 때가 자주 있었습니다.
네. 네.
그 소스는 기본적으로 여러 민원을 받으실 때도 있고 또 여러 해당 부처나 혹은 민원을 받을 때도 있고 또 언론에서 보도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의 소스를 접하시면 항상 이런 이런 기업인데 상당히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도 잘 기회를 못 잡고 있으니까 도와주라라고 하는 살펴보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고 그런 차원으로 저는 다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하시는 게 그때 뭐였죠? 무슨 뭐 빵 만드는 회사도 말씀하시고 이제 그런 건 어디 뭐 언론에 보도가 났다든지 무슨 책이 뭐 있다든지 뭐 이제 그런 것들인데 지금 요 세 개 회사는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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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런 건 혹시 확인은 안 하셨었나요?
예, 예, KD 코퍼레이션은 상당히 기술이 있고 나름대로 저 비서관 통해서 확인했는데 기술이 상당히 있다라고 그 당시에 확인했었습니다.
아, 확인을 하셨고요.
예, 근데 나머지 부분은 제가 이 뭐 우리 비서관 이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대통령께서 만약에 플레이그라운드다 뭐 이런 데는 전 어떤 기업인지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단순히 그쪽 뭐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없지만 대통령이 지시하셔서 그냥 그 당시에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조금 의문이라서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예컨대 대통령께서 뭐 뉴스 같은 걸 보시다가 어떤 뭐 친환경 기업이 참 유망한 기업이 있다 이런 걸 보고 그러실 것 같아요. 자, 경제수석 이렇게 저 좋은 기업이 있다니 여기 좀 지원해줘라 라고 하면 당연히 경제수석실 입장에서는 그 언론 보도나 아니면 책만 보고 바로 시행할 수는 없는 것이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KD코퍼레이션 경우처럼 어느 정도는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플레이그라운드는 제가 직접 대통령에서 어디 연결시켜주고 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거는 대통령이 아마 독대 때 직접 그 해당 회장한테 아마 이야기를 하신 것 같고요.
그렇죠. 그거는 그 팜플렛 증인은 안 보셨다는 거니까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더 브루케이는 마케팅, 스포츠 마케팅 전문 회사라고 말씀하셔서 그 당시는 제가 기억은 나지 않지만 어디 검색을 한번 해봤던 것 같은데 안 나오길래 전 뭐 그냥 대통령께서 어디서 잘 아시는 어디서 들으신 기업이다라고 싶어서 굉장히 유망하고 유능한 기업이라고 이야기하시길래 그냥 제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연결만 시켜줬습니다.
더블루케이는요? 아무리 그래도 그 지금 결과적으로는 대통령께서는 지금 아주 유명한 우수 기업이다라고 믿고 이렇게 일을 했더니 지금 밝혀진 거는 직원이라고는 고영태하고 여직원 하나밖에 없는 그런 회사라는 게 밝혀졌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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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점은
그리고 증인께서도 인터넷에도 없는 회사인데 대통령이 말씀하셨다고 비서실에서 좀 확인 안 합니까?
만약에 그 기업이 제 소관 뭐 관련된 기업이다라고 하면 몰라도 문화 쪽이기 때문에 제가 그 당시에 구체적으로 다 파악을 못했다라고 하는 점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점은 제가 나름대로 아까도 아쉽다고 말씀 올린 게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시스템이 이상해서 그런데 그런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교문실이라든지 문체부라든지 이렇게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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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인 그 업무 소관이 아니면
나중에 한번 언젠지 모르지만 브루케에 대해서는 교문 수석이 한번 이야기한, 자기도 한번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이야기 들어서 전 당연히 그냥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뭐라고 얘기 들었다고 하십니까?
대통령한테 이야기를 들었다고 아마 예, 예, 예,
아, 들었다고. 그러니까 교문수석도 들었다고 하니까 그냥 넘어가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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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마지막 질문이 되겠습니다. 지금 아까 뭐 신혜성 씨 뭐 이런 분들 이름이 나와서 그런데요.
예, 예,
지금 이제 이동수 씨하고 신혜성 씨를 KT 이런 데 취업하는데 좀 증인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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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우수 기업에 대해서 중소기업을 지원해 주라는 거는 조금 충분히 국가에서 할 수 있는 일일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중소기업 지원에 따른 경쟁 기업의 불이익은 있을 수 있지만 뭐 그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개인 사인을 사기업체에 취업하는 것도 청와대에서 이렇게 알선해주고 지원해 줍니까?
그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당시에 대통령께서 이동수라고 하는 분이 문화융성위원인지는 잘 모르지만 굉장히 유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KT에서 활용을 하면 좋겠다.
예.
그래서 추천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라 라고 해서 제가 그 당시에 그 회장한테 이동수 씨 대통령 말씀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기는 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대통령의 추천에 의해서 제가 말씀드린 건 맞지만 그런 사례는 별로 없었다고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글쎄 좀 상식엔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역시 피청구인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뭐 이동수나 신혜성 이런 분들에 대해서 무슨 예컨대 검증을 하거나 이런 일은 없으셨겠네요.
예. 예. 이동수라는 분은 어디 행사장에서 만났고 그 당시에 인사하면서 몇 사람한테 문화계 사람한테 그 당시 수석인지한테 물어보고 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유능한 유명한 사람이다. 광고계에 굉장히 독보적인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는 들었던 것 같습니다.
신혜성 씨는요?
신혜성 씨는 제가 파악을 못했습니다.
파악은 안 하시고 그냥 말씀하시니까 그냥 소개만 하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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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